안녕하세요. 평생학습도시 은평의 주인공 마을강사 양혜진입니다. 저는 칠 년차 역사체험 강사입니다. 주로 현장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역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평생학습관에서 진행한 마을누림 프로젝트에 마을 탐방 강사 양성과정에 참여하게 되면서 최근에는 은평구 내에서 마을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회를 통해 마을에 대해 알고 싶은 분들이 요청하시면 탐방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 모임, 노인복지관, 초등학교, 평생학습관 등 다양한 곳에서 마을에 대한 교육이나 체험이 필요한 경우에 강의 의뢰가 오고 있습니다. 은평구 곳곳 전부가 다 제 강연장이고 여러분들에게 배움의 장소입니다. 제가 지금 마을 강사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사실 은평구에 있는 여러 기관에는 다양한 강사 양성 과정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은 원하는 사람들에게 마을에 대한 탐방 수업을 해주는 거예요. 양성 과정을 거친 경우에는 코스와 활동이 대략적으로 정해져 있어서 그 커리큘럼에 따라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의 의뢰를 한 기관과 행정적인 업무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최근에는 단순한 탐방 강의뿐만 아니라 마을 결합형 협력 강사라는 이름으로 제가 스스로 짠 코스와 활동으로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도 생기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음, 몇몇 학교에 마을 탐방 강의를 맡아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경우는 각 학교마다 예산과 강의해야 되는 대상이 달라요. 단순한 탐방 가이드가 아니기 때문에 수업 자료를 어떻게 만들지, 그리고 활동 도구가 필요하다면 그 재료비 책정은 어떻게 할 건지도 고민해야 해요. 또 직접 교재를 만들고 싶다면 거기 들어가는 자료 사진 같은 건 강사들이 직접 발로 뛰어 촬영해야 해요. 강의에 들어가는 일체의 준비 과정을 강사가 다 준비해야 해서 처음에는 부담도 좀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게 다 강사의 자산으로 남는 거고 강사의 특징이 반영될 수 있는 부분이라 의미가 있어요. 사람들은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은평구, 나를 통해 보여지는 은평구를 보게 되니까요. 책임감과 무게감이 아무래도 더 생기죠. 제가 엠비티아이가 아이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일하면서 만나는 분들은 저를 다 외향적인 성격, E라고 볼 정도로 은근 제 안에는 도전 정신이 많거든요. 제 모토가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는 주의예요. 뭐라도 해보면 뭐 하나라도 남더라고요. 음, 처음에는 제 직업이 역사문화 강사였으니까 그쪽에 대한 공부만 했었어요. 그런데 마을 강사까지 같이 하게 되면서 더 다양하게 많이 공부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 마을 공동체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이 활동하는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도 궁금하게 되고, 지역의 생태나 문화에 대해서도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을 강사라는 게 아는 만큼 가르쳐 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이말산 테마길 해설사 준비해서 올해부터는 여러분들께 이말산에 대해서도 재미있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자꾸 도전하면서 점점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색깔로 표현하자면 저는 하얀색 도화지 같은 사람이에요. 어떤 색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저라는 도화지 위에서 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멋지게 자기만의 그림을 그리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은평구에서의 즐거운 기억, 은평구에 대한 자부심을 저와 함께하는 강의에서 실컷 키워보실 수 있도록요. 더 넓고 새하얀 도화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유명한 관광지 같은 경우는 역사부터 문화, 경제 등 정말 정보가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곳은 관련 자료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강사가 공부를 많이 해야 해요. 이런 자료는 어디서 찾아? 또 수업 때마다 직접 내용을 기획해야 해요. 참여자들의 나이, 상황, 주제에 따라서 코스와 분위기가 조금씩 변경되거든요. 같은 내용이라고 해도 조금씩 다른 예를 들거나 말투를 바꿔야 돼요. 아버님, 어머님들 좋은 자연, 좋은 공기 맡으시라고 여기로 모셔왔어요. 어떠세요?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멘트가 있고 아이들이 재미있어하는 멘트가 따로 있거든요. 실내보다 야외 활동이 많다 보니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고 참여자의 안전도 신경을 많이 써야 해요. 아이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에게 이 정도 걷는 거리가 적당한지 힘들지 않을지, 그리고 이곳이 아이들에게 위험한 곳은 아닐지 생각보다 준비하고 마음 써야 할 게 많습니다. 학습자들을 위한 간식 준비는 필수고요. 당 떨어질 때 먹으면 최고거든요. 학생들을 위해서는 포도맛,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사탕과 초콜릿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 드셔 보실래요? 더 전문적인 마을 강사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마을에서 활동할수록 욕심이 정말 많이 생겨요. 이건 뭐지? 여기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사람들이 여기 알까? 사람들이 여기 알면 정말 재밌어 하겠다. 제가 사는 곳을 직접 공부하고 강의하게 되면서 저 먼저가 은평구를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됐어요. 서울 시내에서 중심지보다 자랑할 만한 문화유산이 없는 곳, 가볼 곳이 없는 곳, 이런 피상적인 이미지가 아니라 곳곳을 들여다보면 자연, 문화, 역사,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많은 곳이거든요.
이런 마음을 더 많은 은평구민들과 나누면 어떨까요? 은평구 내에 있는 초등학교 삼 학년들은 마을에 대한 교육이 교과에 들어가 있고 은평구에 대한 지역화 교과서가 있어요. 하지만 그 외에 다른 구민들은 이런 수업이 있는지도 몰라서 마을에 대해서 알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알게 된 은평구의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깜짝 놀라겠죠? 어? 은평구가 이런 곳이었어? 어? 내가 사는 곳이 이런 곳이었어? 재밌다. 우리가 사는 이곳이 더 재미있고 살맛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은평구에 대해 알고 싶으면 저와 마을 강사들을 불러주세요. 여러분들이 살아온 곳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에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